SM의 이수만 씨 같은, 이제 방시혁 씨 같은 이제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여기 학교 다녀? 그럼 데뷔할 거야? 이러시는 거예요.
재미요.
데미.
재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우.
야!
아우, 굉장히 민망하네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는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엔터테인먼트 경영과에서 재학 중인 엔터플레이입니다. 저희가 뭘 찍으려고 하냐면요. 바로 저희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엔터테인먼트 경영과를 여러분들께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이렇게 엔터과의 자랑이신 세 분을 모셨는데요. 먼저 여러분 각자 자기소개 먼저 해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21학번 매니저스 클럽 회장도 맡고 있고 2학년 과대도 맡고 있는 박영민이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21학번 박현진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19학번 죽지 않고 살아 돌아왔는 네, 이가은이라고 하고요. 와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그냥 엔터플레이입니다. 엔터플레이 이채연입니다. 저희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엔터과의 동아리 회장분들을 좀 모셔봤는데요. 오늘 저희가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엔터테인먼트 경영과를 좀 함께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근데 그 전에 엔터테인먼트 경영과에 들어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겪으시는 그 수험 생활을 잠깐 한번 살짝 풀어보고 갈까 싶은데요. 혹시 나는 이 과를 준비하면서 입시를 준비하면서 뭔가 특별한 썰이 있다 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아, 나야?
<laughs>
<laughs> 저는 사실 이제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이제 A&R이란 직무를 위해서 원래 음악을 먼저 배웠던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제 예고를 졸업을 했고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대학교를 두고 고민을 했었어요. 이제 예대를 갈 것이냐, 이제 음악 전공으로 예대를 갈 것이냐, 아니면 이제 이 관련 직무가 있는 학교를 갈 것이냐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동아방송예술대학교의 실용음악과를 쳤다 보니까 엔터테인먼트 경영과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자 싶어서 냅다 넣었는데 됐습니다. <laughs>
나는 능력이 있어서 됐다.
그치, 그치.
멋있네요. 우리 현진 씨는?
저요? 저는 이제 많은 면접 준비를 하게 되면서 저는 입시 학원을 다녔던 케이스인데 그 학원을 다니면서 사실 원래 저는 연출을 전공하고 싶었으나 학원을 기획으로 간 거죠. 그리고 그걸 한 달 뒤에 깨달았어요. 아, 기획이네? 연출이 아니었구나. <laughs> 어라, 연출인데 하고 연출반을 이제 이렇게 잠깐 봤어요. 걔네 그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 근데 아, 오, 오케이. 나는 기획이 맞겠다. <laughs> 맞겠다 싶어서 이 잘못 간 학원에서 적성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오게 된 케이스입니다.
다행이네.
아우, 맞아. 입시가 많이 힘들었지만 불구하고 그래도 다 여기 이렇게 엔터과에 모이게 된 우리 아주 자랑스러운 학생이시네요.
운명이지, 운명이지.
그럼요, 운명이에요, 데스티니.
그러면 우리가 엔터과를 이제 재학을 하면서 되게 흔히 듣는 오해나 이런 말 같은 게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약간 거기 매니저 하시는 분들이 뭐 재학하시는 학교 아니에요?
음.
약간 이런 말 많이 듣잖아요. 혹시 이런 나는 엔터과 다닌다고 했을 때 이런 말을 좀 들은 적이 있다, 이런 오해를 받은 적이 있다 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뭐 우선적으로는 이제 약간 되게 오 하면서 뭘 배워? 약간 이런 경우가 조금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있고요.
맞아요.
이제 그래서 뭐 이제 이러이러한 일들을 한다, 뭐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갑자기 이제 올려치기를 당하는 거죠.
음.
아, SM의 이수만 씨 같은, 이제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아, 맞아.
방시혁 씨 같은 이제 갑자기 이러면 이제 부담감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맞긴 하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장시혁 씨 같은. 아, 맞아요. 그쵸, 그쵸.
저는 여기를 이제 기숙사로 올라갈 때 택시를 타고 오면서 들었던 얘기인데, 여기 학교 다녀? 그럼 데뷔할 거야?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맞긴 한데.
나름의 데뷔.
나름 나도 스타가 되고 싶은 거니까.
그치, 스타를 만드는 스타니까.
뭐 스타니까. 그렇습니다. 라고 했으나.
흥민님은 뭐,
되게 긍정적인 반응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부러워하기도 하고, 좀 더, 사람들이 꿈꾸기만 했던 거를 실현시키는 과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 진짜 매니저 할 거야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K-POP의 위상이 높아졌다 보니까 좀 저희 과가 되게 많이 인정받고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선을 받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이제 어려운 질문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엔터테인먼트 경영과는 무엇을 배우나요?
이게 쉽지가 않네요, 생각보다 대답이. 우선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안에서는 이게 그 이름 안에 정말 많은 직무들이 있어요. 엔터테인먼트도 이제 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직무를 이해를 하고 또 그거에 대한 사례들을 배우고 그거에 대한 뭐 이제 사실 이론적인 부분보다는 실제적으로 현장에 가니 이렇더라라는 얘기들을 좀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보고 듣고 이제 그거를 이 학교에 내에서 이제 같이 또 만들어 보고 약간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런 약간 어떻게 보면 기회의 장 같은 느낌이 좀 크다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약간 이론적인 학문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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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테인먼트 경영이라고 하면 뭔가 그 엔터테인먼트라는 단어가 주는 좀 생각의 틀이 있을 것 같아요. A&R이나 신인개발 아니면 음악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많이 배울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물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배우지만 공연 기획이나 축제 같은 그런 실무에 있어서 도움되는 것들도 많이 배우고, 또 뮤지컬이나 연극 관련된 부분들도 배우기 때문에 뭔가 전체적인 공연 산업 그리고 음악 산업에 관심이 있다면 한 번쯤 배워볼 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수업은 말씀해주신 것처럼 확실히 실무에서 이렇대라고 듣는 얘기들이 많은 것 같고 또 과제 자체가 저희가 뭔가 기획을 하고 그거를 이제 build up 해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스스로가 더 생각하면서 배울 게 많은 학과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말이 너무
청산유수예요.
청산유수예요, 그냥.
말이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현진. 제 차례인가요?
네.
네.
저는 앞에 우리 회장님들께서 말씀하신 걸 덧붙여서 조금 정리를 하자면 1학년 때에는 보통 이론에 대해서 배우고 엔터테인먼트의 전반적인 이론, 기초 이런 거에 배운다면 1학년 2학기 때부터는 저희가 이제 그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직접 기획서까지 만들어보는 포트폴리오를 채울 수 있는 수업을 주로 진행을 하고 이제 2학년에서는 교수님들께서 이제 이론을 하시는 교수님들보다는 실무를 같이 병행하시는 교수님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경험치를 먼저 얘기를 해주시고 저희에게 먼저 생각을 먼저 던져주시는 그런 수업을 많이 해서 엔터테인먼트라고 해서 되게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앨범, 무대, 아이돌 이게 아니라 더 깊게 생각해서 그 안에 있는 비즈니스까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배우는 학과인 것 같습니다.
이제 1년 다녔잖아요. 우리 1년 다녔는데 좀 재학 시절 중에서 좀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좀 있을까요?
에피소드? 에피소드요? 저는 많은데 일단 생각을 해보자면 모두 다 공감할 건데 1학년 2학기.
없으신가요? <laughs> 에?
재미 맞죠?
<laughs> 재미 맞죠?
아, 재미요.
지금 재미 맞죠?
재미요.
재미, 오케이, 재미, 오케이.
재미요. 재미. 재미. 왜냐면 시간 가는 줄 몰랐기 때문에 재밌었던 에피소드 꼭 꼽고 싶습니다.
아, 그거는 <laughs> 맞아요. 사실 이제 1학년 2학기가 이제 실습이 갑자기 왜 막 이렇게.
네. 지금 생각해보면은 가장 빠르게 지나갔던 시기가 아니었나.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건 인정.
네, 그래서 힘들었지만 재밌었었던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있으실까요?
저는 제가 1학년 때 모 교수님의 수업에서 발표를 하면은 이거에 대해서 문제점을 학생들이 찾아라 라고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이제 학생들이 서로 이제 친구의 아무래도 작품이니까 차마 이제 얘기를 못 하잖아요.
그쵸, 그쵸.
정적이었단 말이죠. 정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러니까 교수님이 <laughs> 이제 갑자기 아주 그냥 물어뜯기 마냥 나중에는 거의 울 지경으로
<laughs>
그쵸.
그렇게 하면 안 될까요?
1학년이면.
<laughs> 했던 기억이 저는 나네요. 이제 그때를 생각하니까.
남은 학년도 이렇게 재밌게 잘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럼
힘들어야지 남는 게 많아요.
맞아요.
네.
여러분, 이제 그러면 제가 이거를 빨리 여쭤볼까 하다가 좀 빌드업을 쌓아놔야 될 것 같아서 조금 관련 없는 질문 한번 <laughs> 드리겠습니다.
아, 예, 해보세요, 해보세요.
저희가 이렇게 모신 오늘 세 분이 바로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동아리 이제 회장님들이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하면 또 멋진 동아리가 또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우리 내 동아리 소개와 홍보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이번에는 좀 우리 귀여운 현진 씨부터 큐리 현진부터 해볼까 해요.
네. 이런 건 먼저 막내가 하는 거지.
아, 그쵸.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과동아리 팸은 공연 기획 및 제작을 통해서 실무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동아리를 이제 정의로 하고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경영과에서 공연에 관심 있다 하면은 이제 보통 이제 모집원들이, 부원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들어오는 게 이제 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동아리는 실제적으로 공연 현장에 나가서 스텝 업무를 해보고 가수 섭외, 공연장 섭외 이런 등등의 실무 활동들을 경험해 볼 수 있고 무대 제작이라든지 마지막으로 자신이 생각했던 공연을 실현화시키는 것까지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 동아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너무 말을 잘하네요.
네.
반해버렸다 막. 우리 다음 와플 회장님께서.
아, 저니까 잠깐만요.
<laughs> 본격적이었어 이렇게.
그래서 우선 <laughs>
<laughs>
저희 와플은 이제 We are Professional Player라는 이름의 약자로 저희는 뮤직 비즈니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A&R 전공 동아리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제 흔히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는 음반 기획, 제작, 또 이거에 대한 컨셉이라던가 혹은 여기서 파생되는 컨텐츠 제작, 홍보까지도 이제 저희가 함께 이제 스터디를 하면서 또 포트폴리오를 쌓고 있고요. 이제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되는 거는 저희가 이거를 실제로 적용을 해서 앨범을 매년 최소 한 장씩은 발매를 계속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노동력이나 시간을 많이 이제 부어서 완성하는 만큼 저희에겐 되게 의미 있는 포트폴리오와 또 추억으로 남을 수 있는 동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 와플 진짜 멋있는 동아리예요, 여러분.
와플 회장님이 와플의 자랑 아닙니까?
진짜요, 여러분.
노래 좋아요.
와플 회장님 노래 내셨거든요?
최고예요. 맞아요, 여러분.
파도!
진짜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파도라고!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만관부예요, 여러분.
멜론에도 있고 다 있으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스밍 한 번씩만.
네, 진짜 좋아요.
<laughs> 만관부예요. 다음 우리 매니저스 회장님.
저희 매니저스는 말이죠. 매니저스 클럽이라고 이름이 명칭이 있고요. 저희는 신인개발이라는 사람들에게는 생소하지만 엔터테인먼트 전반적인 시작의 업무를 하는 동아리로 되어서 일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과 동아리다 보니까 우리 지금 촬영진이랑 스태프분들이 매니저스 클럽이 많아요. 저희 포트폴리오 많이 챙길 수 있죠?
여러분 엔터과의 자랑이에요.
네.
잠깐만. 이런 팸 속상해요.
편파적이면 안 돼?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저희 동아리가 생소할 수는 있는데 신인개발이라는 틀에 갇혀져 있지 않고 모든 아티스트들에게 선택의 기회를 주어주고 발굴을 하고 저희가 이제 같이 인터뷰를 하면서 콘텐츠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약간 아티스트의 시작을 함께하는 동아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정된 콘텐츠가 하나가 있거든요. 저희 매니저스 클럽 인스타그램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영업.
저희 인스타그램이 진짜 얼굴인데 많이 놀러 오셔가지고 저희 드림터뷰도 많이 봐주시고 오디션도 이제 많이 곧 올라올 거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네.
네.
여러분, 엔터테인먼트 경영과에 진짜 멋있는 동아리들 많으니까요. 인스타 꼭 놀러 와주시고 또 유튜브 하시는 동아리도
네!
네,
많으시잖아요.
우리 조회수 180만에 넘었습니다.
네, 네. 어플리.
저희는 안 해요. <laughs> 저희는 무조건 현장입니다. <laughs> 네.
현장이 최고다.
여러분, 원래
저희는 혹시나
현장이 최고다.
현장이 근본이에요. 타닥. 여러분, 이제 아쉽지만 이제 마무리를 할 때가 됐어요.
진짜 아쉬운 거 맞죠?
<laughs> 오늘 함께 하신 소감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 싶어요, 여러분.
이제 약간 BGM 깔리면서 이제 나오나요?
누구부터 하실까요? 따라라란딴딴.
안 합니다.
그러면 지금은 제가 한번 해보고.
아, 네.
저희 이제 유튜브 팀들 우리 결성부터 참 고생을 많이 한 유튜브 채널이에요. 우리 친구들 항상 매일매일 콘텐츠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고 없는 살림에 진짜 좋은 콘텐츠 뽑아내려고 노력하고 있고 우리 그리고 많이 배우지도 못했지만 그 이상을 현실화로 시키는 유튜브 팀이기 때문에 더 잘 될 거라 믿고 엔터테인먼트 경영과의 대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합니다. 네, 모두 수고 많으셨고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가.
아, 진짜 지금 스태프들한테서
모두, 네.
다 눈물, 눈물.
지금 다 눈물 흘리고 있어요. 우리 스태프들 다 지금. 따라라란딴딴.
우선 그 많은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학우들 중에서 팸 회장이라는 어떤 명분 하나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는데 굉장히 그 친구들을 이제 대표한다는 생각과 뭔가 굉장히 생각이 어지러웠는데 너무 좋은 분위기에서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많은 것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꼭 뭐 학교로 오게 된다면 학교에서 저희 이제 2학년이니까 내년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게 아니더라면 언제 어디서든 현장에서라도 꼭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꿈을 응원해요.
꿈을 응원해요.
와!
우선 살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해볼 날이 얼마나 있을지는 또 모르겠지만 정말 이제 귀한 경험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 엔터과에서 또 이렇게 야심차게 처음 또 출발해보는 콘텐츠이고 또 프로젝트니까 이번을 기점으로 한 언젠가는 여기가 아니라 아예 진짜 제재처럼 정말 멋있는 데서
채채?
어?
저희 엔터과의 약간 자랑으로 또 한번 자리 잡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여기 임하게 되었습니다. 영광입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훈훈하네요.
훈훈하네요. 저 약간 눈물 흘렸어요, 방금.
역시 엔터과. 천사들밖에 없어요.
그럼요.
날개만 안 보이지? 예.
그럼요, 맞아요. 진짜 날개 없는 우리 천사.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이 우리 과를 좀 우리의 미래를 희망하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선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엔터플레이였습니다.
엔터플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엔터과 Merci!
Merci. 谢谢.
조태꾸알.
좋댓구알.
조태꾸알.
좋댓구알.
조태꾸알.
좋댓구알.
조태꾸알.
좋댓구알.
조태꾸알.
역시 젊은이야. 역시 젊.